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네, 안녕하십니까. 돌항아리 영성학교, 어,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박찬호 목사입니다. 아, 저희들 영성학교는 어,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교재가 있는데요. 돌항아리 영성 아카데미 해서 에, 일 권, 이 권 해서 이 두 권의 교재로 에, 저희들 여기 오시는 분들을 상대로 저희들이 이제 에, 교육을 시키고 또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마지막 시대에 쓰임받게 하게끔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주위에 주의 사명자가 있으면 이곳으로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여기 보면은 인간의 생각과 마음과 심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보니까 그림이 있죠, 그죠? 여기에. 예, 그림이 어떤 그림 같습니까? 어, 항아리가 있고, 이건 사람 머리 같고, 그죠? 조금, 그렇죠? 근데 이게 돌 항아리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돌항아리 영성학교거든요. 그래서 이제 돌 항아리를 이렇게 그려놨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사람 머리를 이렇게 해놔요. 이거는 바로 우리 사람을 얘기하는 거지요. 사람. 이 돌 항아리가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돌 항아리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요한복음 이 장 육 절에 나와 있지요. 돌 항아리. 거기 이제 물을 가득하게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인들이 물을 가득하게 채우니까 그 돌 항아리 안에 있던 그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그런 큰 그 기적이 일어났죠. 여기 이제 돌 항아리가 있고요. 우리의 몸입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이렇게 머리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 몸인 이 돌 항아리 안에는 영혼이 있잖아요. 영혼이. 그래서 우리는 영적 존재라는 것은 짐승하고 달리 우리 인간 안에 영과 혼이 함께 있다는 거지요. 짐승은 없지만 우리 인간은 그런 영혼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영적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영혼이 있지만은 그걸 세부적으로 얘기하면은 이렇게 생각, 또 마음, 심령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자, 우리 이 안에 돌항아리 이 안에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신자들은 이 노란 부분, 노란 부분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아직 세상에 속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빨간 부분, 여기가 해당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 이제 이, 이 그린 컬러는요, 요거는 마음을 말하는 거고 혼을입니다. 혼, 소울이죠. 그리고 영은 이제 이, 이 노란 색깔 요거죠. 그래서 우리 믿는 신자들도 영이 있고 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마음과 영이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가 돼야 돼요. 근데 우리가 하나가 잘 안 돼요, 이게. 예? 영은 이렇게 가기도 하고 혼은 이렇게 가기도 하고 하나가 잘 안 돼요. 기도할 때도 이 마음과 혼과 영이 하나가 돼야 되거든요. 하나가 잘 안 되지요. 우리가 그냥 뭐, 어, 무턱대라고 뭐 이 기도할 때 볼 때 우리가 그냥 에, 뭐 아무렇게나 이렇게 기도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 혼과 영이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이, 여기 마음과 여기 생각과 이렇게 일치가 될 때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죠. 그것도 성령 안에서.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성령 안에서. 그 다른 말로 말하면 성령 밖에서 기도하면 제대로 응답이 제대로 안 된다는 거죠. 자, 우리 신자들이 이렇게, 자, 지금 이제 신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이건 이제, 이건 불신자의 그런 포션이고요. 자, 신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 신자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더라도 이렇게 쫙 올라가면요, 여기 머리에는 전두엽이라는 게 있어요. 전두엽. 전두엽. 이 머리가 바로 뇌라고 하잖아요. 그죠? 뇌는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 사고, 생각, 그런 집중, 판단을 그렇게 내리는 곳이 바로 뇌죠. 근데 뇌 안에, 뇌 중에서 제일 앞에 있는 이걸 전두엽이라고 하잖아요. 전두엽. 이 전두엽은 인간의 사고, 사고력, 행동 조절 기능, 그 다음에 판단력, 감정 조절, 집중력 조절, 그리고 기획 능력, 이런 게 이 전두엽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 지난번에 어떤 책을 보니까요, 어떤 분이 그 교도소에 있는 그, 어? 그러니까 흉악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그러니까 뭐 살인, 강간, 뭐 그런 큰 점, 범죄를 저지른 분들의 그, 그걸 다 조사를 했는데요. 의학적으로. 그분들의 전두엽이 다 망가져 있다는 겁니다.
이 전두엽은요, 사람의 이 전두엽은요, 의학적으로 어, 이야기하기를 충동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다는 거죠. 분노나 화가 일이 올라왔을 때 그걸 참지 못하고 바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 그 억제를 하지 못하는 것은 이 전두엽이 망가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아무튼 우리가 생각, 이 생각, 생각이 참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먼저 머리에 생각이 들어오고 그 생각이 마음으로 내려가고 마음에 내려오면은 그 마음에 생긴 모든 그런 그 작용들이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그랬어요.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생각이 먼저 들어오니까 그 다음에 생각이 마음으로 내려오고 그 마음에 있던 것이 행동으로 표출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생각으로 들어온 죄가 마음에서 행동으로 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걸 갖다 밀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거기도 보면요, 사도 베드로가 고백한 게 있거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백해갖고 바로 몇 절 뒤로 내려가면요, 아, 예수님께서 이제 죽으러 간다고 하니까 사도 베드로 이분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막 만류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베드로 사도에게 뭐라고 합니까? 사단아 물러가라. 그때에도 이 생각이, 베드로 그분도 생각이 잠깐 사단에게 잡힌 겁니다. 그리고 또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그렇죠. 뭐 생각이 잠기니까 그렇게 또 죄를 범하게 된 거고. 그래서요, 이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근데 이 생각이 우리의 마음 안에 있다는 겁니다. 마음 안에. 자, 그러면 마음과 심령, 마음과 심령이 나오는데요. 그럼 마음은 뭐고 심령은 뭘까? 서로 비슷한 것 같아요. 마음이 심령이고 심령이 마음 같은데, 근데 글자도 분명히 틀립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을 봤어요. 보니까 잠언 십오 장 십삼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되어 있습니다. 한국 성경에. 한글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니까 마음은 하트라고 되어 있고요, 심령은 스피릿이라고 되어 있어요. 스피릿.
스피릿. 바로 그 영이라는 거죠. 영. 그래서 우리 마음에, 우리 인간들 마음에, 이 안에는 마음에 큰 마음이 있겠지요. 큰 그 바운더리를 얘기할 때는, 큰, 크게 얘기할 때는 마음이라 하지만 그 안에 또 그 심령, 영, 스피릿이 있다는 겁니다. 그 스피릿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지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요, 노란 부분은 우리 신자들이고요. 여기는 빨간 부분은 불신자들의 세계지요. 불신자들의 세계는 스피릿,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불신자들의 세계를 본다고는요, 영이 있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영이 뭐 단절 죽었다고 그러는데요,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과 교통이 단절된 거예요. 있긴 있는데 하나님과 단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서 그 단절된 영을 복음으로 살리는 거예요. 살릴 때 그 불신자의 그분이 이 위로 올라오는 거죠. 이 위로. 그런 거지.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죄에 대한 문제도, 죄에 대한 문제도 이 불신자의 세계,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이 죄에 대한 문제도 선악으로 얘기하잖아요. 그죠? 간단하게 말해서 선악으로. 그래서 착하게 살면 저 하늘나라에 간다고 그런 얘기를 하죠. 과연 그게 맞을까요? 착하게만 살면 저 하늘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죄에 대해 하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본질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갖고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원죄는 내 스스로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와서 그걸 해결해 줘야 되는 거죠.
자, 여기 우리의 인간의 생각과 마음과 심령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또 이 마음 안에 이 성경은요, 철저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속사람이 있고 겉사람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자, 속사람은 뭐고 겉사람은 뭘까요? 속사람은 바로 영을 말합니다. 스피릿. 겉사람은 뭘 말합니까? 혼을 말합니다. 소울을 말합니다. 그래서 겉사람, 속사람. 세상에 어떤 책에도요, 겉사람, 속사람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책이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 말씀 성경에서만 겉사람, 속사람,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은 영, 겉사람은 혼. 그렇게 영, 혼 그렇게 되어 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마음 안에, 이 우리의 이 마음 안에 말이죠, 영과 이 혼이 있는데, 자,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이렇게 혼과 영이 이렇게 하나가 되어야 되겠죠. 하나가 되어야 되겠죠. 그죠? 예? 하나가 돼야만이 이 하나님의 인격이신 성령과 내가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 보세요. 우리도 지정의가 있습니다. 우리 혼이라는 게 뭐예요? 혼이라는 게 바로 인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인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지정의, 지성, 감정, 의지, 요게 세 개 뭉쳐서 인격이에요. 근데 하나님도 그렇게 또 지성, 감정, 의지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과 동행한다면은 성령의 인격과 내가 하나가 되어야 돼요. 성령의 인격과 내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말로만 쉽지요. 그게 참 힘들어요. 왜? 내 인격이 참 앞서기 때문에, 내 혼이 앞서기 때문에 항상 충돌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 십자가에, 내 십자가 표시를 해놨죠, 그죠? 이 십자가. 내 혼이, 내 혼이 하나님께 온전히 가려고 그러면요, 내 이 혼이 자기부인, 자기 십자가를 통해서, 예? 완전히 죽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주님께 온전히 상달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기도가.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 참 내가 죽이기 힘든다고 합니다. 나를 죽이기가 힘든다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 말씀은 잘 압니다, 우리가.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저희들 돌항아리 영성학교에서는 자기부인, 자기 십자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 부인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주님이 말씀하신 자기 십자가를 내가 제대로 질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또 자기가 체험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돌항아리 영성학교는 한 사 개월 동안, 네, 한 십팔 주, 한 사 개월 반이죠. 십팔 주 동안 그 부분에서 집중적으로 어, 여기 오시는 우리, 예, 목회자분들 상대로 저희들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에, 여러분, 오늘 이, 에, 이 인간의 생각과 마음과 심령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너희들이 이곳으로 오셔서, 여러분들이 이곳으로 오셔서 또 이렇게 참여하시면은 더 상세하게 여러분들이 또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